기대를 하고 있는 최호찬 선수의 화력도 전반전에 등장하지 못했습니다. 이어지는 후반전 어떨지 보겠습니다.
너는 몸이 달구어질 만한 시간도 안 줬죠. 시간을 많이 쓰는 것도 아니었고 그냥 퍼 부었기 때문에 파이어 스피드 입장에서는 몸이 달구어지기도 전에 전반이 끝나고 또 한 번 수비하네요.
네. 아, 네.
이원준이 쇼 지역 지로, 아, 질러 와서 홀 쪽에 진입하는 선수 벌써 찌르고 갔습니다.
네. 숏, 숏 앞에 가서, 숏 앞에서 이제 빠른 리스폰을 이용해서 지금 홀 대각 잡고 빠진 거거든요. 이건 뭐 완전 이득이죠.
네.
한 명 잡았지만 한 명 이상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상대방의 공격 속도를 늦출 수 있는 효과. 그리고 상대방은 결국은 기역자가 왔나 안 왔나를 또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확인 작업을 또 거쳐야 돼요.
아,
이, 이 플레이 하나 때문에. 그래서 속도가 늦어지고 시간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 이거 하나 때문에.
자, 영리하게 봐주고만 있습니다.
자, 그리고 B long 쪽에 사실 그 남승현 선수의 위치는 뭐 지금은 등장하지 않습니다만 일단 이성근이 저 오피스에 있고, 아, 이동하는 걸 일단 봤습니다.
여보세요.
네, 위치가 지금 계속 유기적으로 변경이 되고 있어요.
여보세요. 네.
상대의 어떤 그 시간대에 맞춰서 남승현이 봐주고 이성근 집어넣고 또 남승현이 롱을 잡고 나머지가 이제 중간 리베로 역할을 둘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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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미니맵 움직임이 있고요.
시간을 너무 많이 쓴 데다가 이미 난간 쪽에 이원준 선수가 자리를 잡아서 이건 뭐 정강이만 보이면 한남, 하나는 그냥 가는
잠시만, 안 누르게 껐어. 안 눌러줄래.
아우!
거, 아이고,
아, 이렇게.
아,
아, 장영선이 사실 여기 대기하고 있었는데, 네, 위폭, 아, 이거 아플래시백이었습니다.
아유. 네, 다리를 맞았네요. 아, 성강, 예.
네.
아, 이동하는데요.
아, 힘들겠는데요.
아, 이거 어렵죠.
네.
그럼 뭐야?
아, 문학준 그래도 서로 스위칭을 해줬고, 문학준도
문학준에게, 오, 이번에 뚫어냈습니다만.
알았어.
욕심을 안 냈지만 유지상이 해준 스위칭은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시간이 굉장히 없습니다.
너무
네, 시간이 많지 않죠.
사십오 초.
없어요. 강영석이 못 잡아도 왔단 사이 주면은
다 주면
그렇죠.
이 층에서 바로 백업 중통 지나서 올 거고.
전화해. 그러면서?
욕심 안 내네요. 저 강영석이 숏에서 숏록 위에서 봐주고, 강영석이 다시 머리 쪽으로 뺐고요.
어?
아, 아우!
아, 백업 미리 대기.
아, 이게 지금 강영석의 화면으로 봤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A 머리 쪽을 세 명이 지금 동시에 폭발하거나
아, 네.
그러니까요.
다름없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겠냐고요. 들어가는 입장에서.
야, 진짜 한 명 잡아도 뒤에 또 있고 폭 날라오고 아예 그냥 에고 쏴버리는.
네. 폭의 미스, 예. 폭의 미스가 나도 강영석이 있으니까. 꼭 강영석의 미스가 나도 이원준이 있으니까. 이거 완전 다, 세 명이 다 서로에게 보험 아닙니까? 보험.
단거리 공격 그리고 원거리 공격이 이렇게 혼합된 적은 있는데 단거리, 중거리, 원거리, 중거리가 뭔가 하나 더 생긴 듯한, 아, 굉장히 인상 깊은 장면의 울산 클랜의 라운드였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라운드가 될 수 있는 후반전 두 번째 라운드입니다.
아, 이긴다는 생각을 가지면 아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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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목표가 돼버릴 거라서 아마 부담이 더 될 거예요. 한 라운드만 따자라고 하는 작은 목표를 삼아서 차근씩 차근씩 그 시간을 쓰면서 본인들도 약간 웜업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 웜업을 해줘야 이 세트라, 이 세트 가서 뭐라도 좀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생기고 가지고 있는 걸 꺼낼 수가 있지. 지금 여기서 그냥 무너져 버리면 이 세트 가서도 상대방 울산 클랜에게 흔들릴 수밖에 없고 휘둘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우, 아, 이거는
아, 자, 근데 이게 매라운드 울산이 지금 수비 위치를 계속 변경하는데 마침 울산이 막아내기 용이할 정도의 흐름으로 계속 이제 맞부딪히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 이제 오도 입장에서 답답하겠는데요.
아,
이거 아이디가 보이나 싶을 정도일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뭐 뚫려가지고.
갈 데가 없죠. 이렇게 되면.
네.
가기가 정말 힘들어요. 본인 입장에서는.
아, 눈 멀었고, 시간 없고.
네. 그런데다가 지금도 이원준 선수가 그 맨업박스 위쪽으로 해서 원바운드로 flashbang 던져주면, 아, 혹시 역전진 하나? 막 이러면서 또 공격 속도가 또 늦, 늦어지게 되고, 레드 입장에서. 그런 그림이 자꾸 나오, 연출이 되다 보니까 좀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이거.
A쪽?
문학준 몰라요. 모르고, 아, 둘
아,
아,
헤드!
아, 뒤에서
아, 그러나, 예.
이원준 백업!
이원준이. 아, 이거 뭐 하나 잡았습니다만, 아, 너무 완벽하네요.
와, 진짜 무섭게 쏘네요.
네.
아, 끝납니다.
아.
일 세트.
아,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요. 일단,